안녕하세요, 황영웅 팬 여러분. 오늘은 우리 황영웅님의 감동적인 무대와 그의 노래가 얼마나 큰 울림을 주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황영웅님이 부른 백년의 약속은 단순한 노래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 곡은 그의 깊고 매력적인 저음 보이스를 통해 팬들에게 진한 감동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황영웅님의 목소리는 그 깊이와 울림이 남다르며 그의 노래를 듣는 순간 우리는 그의 감성을 고스란히 느낄 수 있습니다. 팬들 중 많은 분들이 황영웅님의 노래를 듣고 눈시울이 붉어졌다고 말합니다. 이는 그의 노래가 단순히 귀로 듣는 음악을 넘어 마음 깊은 곳까지 울림을 주기 때문입니다. 그의 노래에는 깊은 외로움과 감동이 담겨 있어 듣는 이들로 하여금 자신의 감정을 다시금 돌아보게 합니다. 황영웅님이 더 넓은 무대에서 그만의 감성으로 온 세상을 치유할 수 있기를 바라는 팬들의 목소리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황영웅님은 현재 네티즌 어워즈 남자 가수상에서 당당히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팔월 십육일 오후 세 시 사십이 분 기준으로 무려 팔만 천십사 표를 얻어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황영웅님. 이는 그가 얼마나 많은 팬들의 사랑과 지지를 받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팬 여러분의 끊임없는 응원 덕분에 이러한 놀라운 성과를 이룰 수 있었고 앞으로도 황영웅님의 활동이 더욱 빛날 수 있도록 우리 모두 함께 응원해요. 황영웅님은 앞으로도 우리에게 더 많은 감동과 행복을 선사할 것입니다. 그의 음악이 우리 삶에 주는 위로와 기쁨을 생각하며 황영웅님의 무대가 더 큰 세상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함께 힘을 모아주세요. 마지막으로 오늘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팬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